한 가지 일에 빠져 정신없이 몰두해 본 적 있나요? 오늘의 주인공은 우리의 일상 중 가장 흔하지만 가장 귀한 이것에 빠져 산다고 합니다.
흙이 보시다시피 재생에 쓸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작품으로서 다른 쓰레기가 안 되잖아요. 일단 지속 가능한 재료. 아니, 그게 이제 완전히 그냥 꼽혀버린 거죠.
어린 시절 늘 만지고 놀았던 흙. 하지만 이제는 한 명의 예술가로서 흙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고 있다는데요.
저는 저 조소과를 졸업한 원용덕 뭐 조각가라고 할까요? <laughs>
흙과 놀며 감사함을 느끼는 조각가 원용덕 씨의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수원 특례시 화성 근방에 위치한 공방답게 입구부터 다양한 모습의 성들이 제작진을 맞이해줍니다. 사실 그가 지금처럼 흙에 빠져 산 지도 제법 오랜 시간이 흘렀다죠.
전공은 뭘 하신 겁니까?
조소예.
조소. 어렸을 때부터 뭐 그리거나 그런 걸 좋아하셨어요?
아, 예, 예, 그거는 예, 좋아했죠.
대학생 때부터 시작된 그의 흙사랑. 남들이 보기엔 평범한 작품 같아도 흙으로 작업을 한 뒤 굽지 않는 특별한 방식을 택했다는데요.
흙이라도 얼마든지 오래 갈 수 있다는 걸 좀 설명하고 싶은데, 아니, 이렇잖아요. 저, 저 신입 때 작품인데, 이천이 년도 작품인데, 이거는. 아무튼, 호미를 들고 계세요. 호미. 그죠?
자연에서 온 흙이 작품이 되었다 다시 재료가 되는 순환처럼 그의 주된 소재는 어린 시절 추억이랍니다.
어릴 때는 시골에서는 학교 갔다 오면은 그냥 곧 책가방 던져놓고 텃밭에서 뭐 이것저것 따먹고 막 그랬잖아요.
텃밭에서 상추를 따던 할머니, 그리고 그 텃밭에 거름을 주던 자신과 같은 일상을 소재로 삼고 있답니다.
이제 화투놀이, 화투놀이 하는 <laughs> 할머니 혼자 계시는 집에 이제 옆집 할아버지가 이제 똥, 똥장을 퍼, 퍼, 퍼내는 날이거든요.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흙을 만지며 다양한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용덕 씨. 그가 말하는 흙의 매력은 뭘까요?
따뜻하고 투박하고 투박하면서도 섬세하고 또 그 흙 작업은 손으로 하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한다고 생각해요. 마음으로.
흙을 만질 때면 자연스레 미소가 지어진다고 하지만 때론 흙 때문에 남몰래 눈물을 훔칠 때도 있었다는군요.
아내하고 약속하기를 큰애 고등, 고등학교 가면은 제가 꼭 아르바이트 나간다고 약속을 했었거든요. <laughs> 예, 고등학교 갈 날은 다가오고 아내와 약속은 지켜야 되고 <laughs> 그때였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가장으로서 책임을 다하기 위해 늦은 나이에 안 해본 일이 없었다는데요. 이 공방도 오랜 시간이 걸려 정착했지만 예상치 못한 문제가 있었다죠.
아이고, 처음엔 저 블라인드를 <laughs> 내려놓고 혼자 작업했어요. <laughs> 보는 게 부끄러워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이, 이, 저 탁자도 제일 안쪽에 있다가 해마들이 앞으로 나가게 되니까. <laughs> 아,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둘이 이제 그런 거에 좀 관심이 있어서 예, 배워보고 싶어서 이제.
예, 재밌을 것 같아서 그냥.
원형으로 모양을 잡은 흙의 속을 파 성의 모양을 만드는 작업인데요.
되는 걸 다 수정해가면서
처음엔 방문객을 대하는 것도 어색했지만 사람들과 소통하며 배우는 것 또한 많았다고 하는군요.
작품으로 타협은 안 했지만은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어, 제가 좀, 어, 제 아집에서 좀 빠진 거죠. 좀 빠져나온 거죠. 좀 이렇게.
그만큼 희박하다.
이런 작업은 흙이 제대로 마르기 전엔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없어 완성까지 제법 오랜 시간이 걸렸답니다.
삼 개월 됐어요. <laughs> 하나하나 과정이 되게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만질 때도 재밌고 색칠할 때도 재밌고.
잠시나마 어린 시절의 나로 되돌려주는 흙. 그렇다면 삼십 년 넘게 흙을 만진 용덕 씨는 어떤 느낌이 들까요?
아, 저는 아직도 복학생 느낌이라니까요. 스물여섯 살이에요, 저는. 복저 전 작품을, 아, 조각을, 조수를 복학해서 전공했으니까. 그래서 항상 작업하면 이 칼만 들으면 흥분돼요. <laughs> 설레이고.
가장 거친 재료로 가장 섬세한 작업을 하는 그, 무엇이든 될 수 있는 흙처럼 스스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원용덕 씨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